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볍게 영어 컨텐츠 토익 시험 전에 꼭 알아야 할 전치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익 시험 보실 때 전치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또 생소하지만 꼭 알아야 되는 전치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전치사 보시면 aside from 이라는 전치사고요. 기본 의미 보시면 뭐뭐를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동의어 보시면 excepting, except for, 그리고 apart from 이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뭐뭐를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 라는 의미의 전치사 꼭 알아두셔야 하는데, 이제 오른쪽에 예시 보시면 aside from a few items, most are discounted until next month 라고 해서 이제 약간의 아이템들을 제외하고 이외에 대부분은 어, 할인이 된다는 얘기죠. 할인이 된다. 다음 달까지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side from 잘 알아두시고, 밑에 있는 예시 보시면 most of the employees received bonuses, 그러니까 대부분의 직원들은 이제 보너스를 받았다, 받았었다. Aside from 이제 뭐뭐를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 some employees 몇몇의 직원들을 제외하고 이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side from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치사 보시겠습니다. 다음 전치사는 notwithstanding 이라는 전치사고요. 기본 의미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동의어는 이제 밑에 보시면 despite와 in spite of가 있습니다. 그래서 despite랑 in spite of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notwithstanding 이라는 전치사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예시 보시면 이제 they plan to hold their events notwithstanding the forecast of poor weather. 그래서 그들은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 이제 그들의 이벤트들을 개최하는 것을 이제 여는 거죠. Notwithstanding 이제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forecast of poor weather. 이제 안 좋은 날씨, 나쁜 날씨의 예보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예문 보시면 notwithstanding her success. 그녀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she will not be promoted. 그녀는 이제 승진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notwithstanding 전치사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치사 보시면 이제 given이라는 전치사인데요. 일단 given은 give의 피피 형태도 가능하지만 이제 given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치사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본 의미는 뭐뭇을 고려하면, 뭐뭇을 고려했을 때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동의어는 이제 considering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 바로 보시면 given his success, 이제 그 남자의 성공을 고려했을 때 he will be given the award. 그는 그 남자는 받을 것이다. 그 남자에게 주어질 것이다. 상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예시를 보시면 we can't hold our show given the given the renovation of the hall. 우리는 이제 우리의 쇼를 이제 개최하지 못할 것이다. Given 뭐뭇을 고려했을 때 the renovation of the hall, 그 홀의 개조를 고려했을 때 우리의 쇼를 개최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given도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치사 보시면 barring이라는 전치사고요. 기본 의미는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없었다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동의어는 but for, without이 되겠고요. 바로 옆에 있는 예시 보시면 barring her contribution, 그녀의 전념 헌신 기여에도 기여가 없었더라면, 기여가 없었다면 our products can succeed. 우리의 상품들은, 제품들은 성공할 수 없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예시 보시면 they will finish the project tomorrow. 그들은 그 프로젝트를 내일 이제 마칠 것이다. 어, barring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없었다면 any unexpected problems. 그러니까 어떠한 예측되지 못한, 예상되지 못한 문제들이 없다면 그들은 내일 그 프로젝트를 이제 마무리할 것이다, 마칠 것이다, 완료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전치사 보시면 on account of라는 전치사고요. 기본 의미는 때문에입니다. 그래서 때문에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가 좀 많은데요. 이 밑에 동의어 보시면 due to, because of, 그리고 owing to라는 전치사가 있어요. 그래서 때문에라는 의미의 단어들은 토익에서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른쪽에 예시 보시면 He can go to work on account of the personal matter. 그 남자는 일하러 가지 못할 것이다. On account of 뭐뭐 때문에, the personal matter는 개인적인 일, 사정 때문에, 개인적인 일 때문에 어, 일하러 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밑에 있는 예시 보시면 on account of her efforts, 그녀의 노력들에도 노력들 때문에 we will be given bonuses. 우리는 받을 것이다. 주어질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보너스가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생소하지만 꼭 알아둬야 하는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전치사 정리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다음에 더 좋은 전치사 혹은 다른 품사와 관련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